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차차차티비의 소천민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차량, 패밀리카, 여행카라고 불리는 더뉴 카니발 구인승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이천이십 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오만 사천 킬로미터인데요. 주행거리가 아주 짧은 일 인 신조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흰색 바디의 내부는 베이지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더뉴 카니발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식 더뉴 카니발 가솔린 구인승 차량인데요. 프레스티지 등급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어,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입니다. 자, 안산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요, 산타페를 저에게 구입하시고 이 차량을 저에게 판매를 하셨는데요. 어, 정말 이 고객님께서 카니발 차량을 얼마나 관리를 잘 하셨는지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외관 내부 전부 백 퍼센트 신차라고 해도 믿을 만큼 아주 깨끗했습니다. 자, 이전비, 기본 상품화 작업 외에는 아예 별도 들어가는 금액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시세 대비해서 아주 좋은 금액으로 우리 고객님께 드렸던 것 같고요. 자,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저희 차차차티비에서 시세보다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더뉴 카니발 이십 년식 구인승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소리 들으신다고 하면 정말 조용하다는 점 아실 거예요. 자, 전면부 보시면 아주 고급진 그릴 부분 보이시죠? 관리 상태 아주 A급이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엘이디 헤드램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램프 상태도 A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하단 부분 안개등 부위도 보시면 크롬으로 아주 세련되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범퍼 부분과 반대쪽 램프 부분 보신다고 하면 관리 상태에 아주 A급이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본넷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처음에 입고할 당시에도 이렇게 깨끗한 상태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실내 클리닝과 외부 광택까지는 저희가 작업을 했고요. 그 외적으로는 한 게 없어요. 뭐 판금이라든지 도색 작업이라든지 이런 거 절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측면 쪽에 보신다고 하면 눈에 띄는 게 그릴 부분일 거예요, 아마. 당연히 뭐 썬팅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겠지만, 자, 이쪽 보신다고 하면 아주 A급이에요. 우리 고객님들이 말씀하시기를 이거 복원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요. 절대 아니에요. 복원한 거 아니고요. 우리 고객님이 이렇게 관리를 철저하게 했다는 거예요. 자, 처음부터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요. 자, 도어 상태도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도 아주 기스 하나 없이 자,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뒤에 휠과 타이어 부분도 깨끗한 상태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트레드 상태 한번 볼게요. 자, 트레드 상태 보신다고 하면 뒤에 부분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측면, 후면 쪽으로 이렇게 보신다고 해도 썬팅과 차량 관리 상태 백 퍼센트 좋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요. 후면부 보신다고 하면 당연히 엘이디 rear combination 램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 부분도 이렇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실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신차가가 삼천육백만 원 정도 되는데요. 자, 오늘 천만 원 가까이 할인된 금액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끝까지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당연히 이 차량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작동이 잘 됩니다. 잘 되고요. 자, 보통 일반 카니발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관리를 안 할 거예요. 여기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이 전 차주분께서 자, 이렇게 다 붙여 놓으셨어요. 기스 안 나게 이렇게 붙여 놓으셔가지고요. 이쪽 하단 부분도 이렇게 기스가 아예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전체적인 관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이제 전동 트렁크 한번 닫아 볼게요. 자, 이렇게 잘 작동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반대편 보신다고 하면 자, 아주 가까이서 찍어 볼게요. 장기스 하나 없죠, 우리 고객님들. 아, 당연히 제가요, 흠을 잡아야 되는데요. 이 차량은 흠을 잡을 수가 없어요. 기스가 있습니다. 아니면 뭐 흠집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고쳐야 되겠네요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런 게 아예 없어요, 정말로. 자, 뭐 썬팅도 자, 이 정도면 A급 아닌가요, 우리 고객님들? 너무 너무 깨끗해요. 자, 이쪽 상단에 보신다고 하면 roof rack까지 벗겨진 데도 하나도 없습니다. roof rack도 가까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정말 깨끗하죠. 벌써 이제 한 삼 년, 이 년이 지난 차량인데도 이렇게 생활 기스도 아예 없다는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제일 궁금하신 거 휠 부분 한번 다시 볼게요. 반대편 휠도 자, 신차 같죠, 우리 고객님들. 아무리 가까이서 찍어도요, 흠집 하나 안 보입니다. 정말 깔끔하고요. 이쪽도 타이어 트레드 상태 팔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예, 흠 잡을 데 아예 없죠. 자, 문콕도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절대 문콕 없고요. 생활기스도 아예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하단 부분도 예, 아주 깨끗합니다. 자, 관리 상태 백 퍼센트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앞부분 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쪽도 all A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차량 신차라고 해도 정말 흠 잡을 데 없고요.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흰색 바디의 내부는 베이지 색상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도어 한번 열어볼게요, 우리 고객님들. 자, 자, 열어보시면, 자, 도어 트림 상태 어떤가요? 정말 신차죠. 새 차예요, 새 차. 자, 기스 하나 없어요. 어, 자, 여기 보시면요, 우리 고객님. 자, 약간의 기스, 아주 약간의 기스 조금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흠 하나 잡았어요, 제가요, 지금. 자, 상단에 보신다고 하면 도어 트림 상태 정말 좋습니다. 네, 정말 좋고요. 당연히 자, 이 차량 기아 자동차에서 safety power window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썬팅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 차량 옵션 한번 볼까요? 후측방 차선 이탈, 또 계기판 조명 밝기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주유구 버튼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이 차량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어, 여기 가죽 시트에 약간의 어, 벗겨진 건 아니고요. 자, 뭐 약간의 주름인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예, 애교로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앞좌석 관리 상태 한번 볼게요. 깨끗합니다. 자, 관리 상태가 A급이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walk-in 시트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리에 앉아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엔진 상태, 미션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시동 한번 켜볼게요. 자, 시동 켰고요. 자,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자, 엔진 소리가 거의 안 들려요, 우리 고객님들. 정말 안 들리고요. 자, 주유량도 아주 많고 주행거리도 아주 짧은 주행거리죠. 오만 사천칠십오 킬로미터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대시보드 상태 한번 볼게요. 자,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당연히 상단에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자, 유보 기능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 보신다고 하면 자, 엘이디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죠. 무드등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양쪽 뒷문 이렇게 버튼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지금 다 열려져 있어요. 지금 고객님들 조명 설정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자, 또한 이렇게 보신다고 하면 다 열려져 있죠. 자, 뒷문도 트렁크도 열려져 있습니다. 자동 시스템 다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자, 스티어링 보신다고 하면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때 묻는 거, 또 기스 나는 걸 너무 싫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커버를 들춰봐도요, 예, 하나도 흠집이 없어요. 베이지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이 베이지 커버로 이렇게 스티어링을 마감을 해놨습니다. 뭐 좌측에는 블루투스 기능과 모뎀 설정하는 버튼 있을 거고요. 자, 우측에는 자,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기스도 아예 없고 생활 기스 아예 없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요. 센터 fascia 쪽 한번 볼게요. 자, 센터 fascia 쪽 보신다고 하면 칠 인치 스마트 디스플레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설정에 들어가신다고 하면 뭐 당연히 뭐 내비게이션과 사운드 또한 유보 기능까지도 이렇게 설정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around view는 빠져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송풍구 쪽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라디오 버튼과 내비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풀 오토 독립 제어 에어컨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한번 에어컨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히터가 켜진 건데요. 어, 아주 바람세기 아주 크고요. 예, 바람 잘 들어옵니다. 또 에어컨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한번 조절 한번 해볼게요. 자, 상단에 보시면 디스플레이 보신다고 하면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온도. 자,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말씀드리고, 하단 부분 보신다고 하면 자, 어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단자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컵 홀더에도 이렇게 밴딩 처리가 이쁘게 되어 있어요. 크롬으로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주 넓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에코 모드 버튼과 양쪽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자, 핸들 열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오토 홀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무난하게 옵션은 전부 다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뭐 around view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진 건데요. 네, 하지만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조수석 쪽 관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조수석 쪽 자, 시트 상태 보신다고 하면요.
사용감이 전혀 없죠. 이 차량 저한테 오기 전까지는 카바가 휘어져 있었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그 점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여기 보신다고 하면 도어 트림 상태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기스가 아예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보시다시피. 자, 아까 운전석에는 약간의 기스는 있었는데요. 자, 조수석 쪽은 아예 기스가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뒷좌석에 가서 계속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에 앉아서 천장에 있는 버튼으로 도어를 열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오토 슬라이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자리에 앉아서 간편하게 이 버튼만 누른다고 하면 자, 자동문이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아주 작동 잘 되죠. 또한 버튼 하나만 누른다고 하면 자, 오토 슬라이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열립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트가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러워도 아주 잘 보일 건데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잘 안 보여요. 찢어진 곳도 없고 주름 하나 없어요. 아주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바닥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매트를 깔아 놓으셨어요, 우리 고객님께서요. 자, 이쪽도 좌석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와우, 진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말 가까운 데서 지금 제가 찍고 있거든요. 자, 시트가 아, 완전 새 거예요, 새 거. 예, 복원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 고객님들. 신차 출고를 해서 이, 삼 년 정도 타시고요. 오만 사천 킬로미터 타시고요. 저에게 판매를 하신 겁니다. 자, 자리에 한번 앉아 볼게요. 뭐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간도 되게 넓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일 미터 팔십일인데요. 자, 이렇게 공간이 넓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 뒷좌석도 이렇게 컵 홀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 유에스비 단자까지도 이렇게 있고요. 자, 상단에 보신다고 하면 뒤에 에어컨 전자 시스템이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에어컨 나오는 소리 잘 들리고요. 자, 온도 한번 내려볼게요. 온도도 이렇게 잘 조절이 됩니다. 에어컨 히터 송풍구가 양쪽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무드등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또한 삼 열도 시가잭과 컵 홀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도 시트 상태 보신다고 하면 자, 사용감 전혀 없죠. 자, 이쪽도 사용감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자, 이쪽도 스피커 컵홀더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 보시면 송풍구도 이렇게 삼 열까지 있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차량을 탈 수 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쪽에 보신다고 하면 뒷좌석 커튼까지 이렇게 있어요. 자, 당연히 자, 이 열도 수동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내부 설명 다 끝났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내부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볼게요.
자, 운전석 쪽, 조수석 쪽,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쪽 한번 볼게요. 관리 상태가 아주 잘 되어 있죠? 또 이 열 시트 상태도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신차급입니다. 신차급. 자, 이쪽도 컵홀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뒤에 커튼까지 이렇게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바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더뉴 카니발 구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가솔린 차량 잘 보셨는데요. 자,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이었습니다. 흰색 바디에 베이지 시트 색상으로 아주 관리가 잘 된 더뉴 카니발 차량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이천이십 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아주 짧은 주행거리 오만 사천 킬로미터에 완전 무사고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한 일 인 신조 차량이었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차차차티비에서 자, 바로 이 차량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지금 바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차차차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차차차티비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어때요?